웅촌 예술인촌에서 활발하게 작업하고 있는 강석근 목공예가의 공방입니다. 강석근 작가는 나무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전자레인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나무 공예품을 만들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공예상에서 수상을 하면서 서울 공예박물관에서 특별전도 열렸습니다.
이제 현재 우리나라 공예가 이제 우리나라 원래 이제 공예라는 쓰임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흐름 자체가 어 이제 오브제적인 걸로 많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거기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사실 공예는 예술성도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쓰임, 쓰임과 예술성 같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전세적인 지금 흐름 자체가 예술성으로 너무 많이 치우치고 있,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원로분들이 아 이걸 평 이게 균형 있게 할 수 있는 상을 평가 기준을 만들자. 이래서 어, 현대 그게 맞게끔 이제 어, 평가가 동시대성, 그 다음에 예술성하고 그 다음에 실용성을 갖다가 골고루 배점을 해가지고 가장 적합한 어, 그걸 이제 상을 받았는데, 심사위원장의 말씀을 들어보면 현대 우리나라의 공예가 가야 할 길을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일 위에 있는 표준이 돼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가장 적합했다 해가지고 그게 가장 기뻤어요. 어떤 상보다. 네.
강석근 작가는 우리나라 현대공예 일 세대 대표 작가였던 고 유리지 선생을 기리고 한국 공예 문화와 산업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제정된 유리지 공예상에서 수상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실용성에 예술성까지 보여주며 국내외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파인 아트는 제가 정의내린 게 어, 감성을 기록해가지고 그 감성을 표현하는 게 파인 아트예요. 모든 게 감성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고, 공예라는 것은 제가 이제 정, 제가 하는 공예입니다. 이거는 그 예술성에, 작가의 예술성, 어떤 감성에 실용성을, 실용성을 더해가지고 아름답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게 공예라고 생각하거든요. 파인은 <clears throat> 얼만큼 잘 맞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얼만큼 감성을 잘 담느냐가 중요하다 보니까 마감이, 그러니까 그, 그 세심함이 떨어져요, 굉장히. 근데 공예의 장점이 뭐냐면 굉장히 잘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 만듦새가 너무 좋은데 감성까지 나와 있다? 이래 되니까 걔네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나 가격이 좋고 너무나 잘 만들어져 있는, 예, 그런 작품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내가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한.
강석근 작가는 삼십여 년의 작가 생활을 하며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나무에 옻칠을 하고 높은 열을 쐬 단단한 목기를 만드는 옻칠 열 경화 기법에 최초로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목기와 옻칠기의 단점을 보완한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의도라는 어떤 주제를 놓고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인데, 굉장히 다양하게 공부를 합니다. 나름대로. 지금 일 년째 <clears throat> 유튜브 보면은 어, 현대, 하, 한국 현대, 아니, 현대미술관이라든지 뭐 국제갤러리라든지 이런 데 보면 작가 아티스트 토크가 나와요. 한 시간 반 정도짜리들이 보통 있는데 지금 한 백 년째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도라는 것이 어, 어떤지를 알, 좀 어느 약간의 파악도 하게 되고 궁금증도 많이 생기고 이래서 그떤 이 작품의 다음 단계는 조금 더 다른 버전으로 가야 될 상황이라서 사실 시간에 이제 생각의 시간과 이런 게 필요했었는데 딱 또 운 좋게 예, 예, 레지던스 삼 개월 딱 보내주셔가지고 그래서 아, 좀 많은 시간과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예, 기-, 다음 작품을 위해서 또 예, 예, 하고 있습니다.
공예는 실용성을 가진 예술품이라는 생각으로 작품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는 강석근 목공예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작품을 선보일지 기대됩니다.